올해도 많은 비바람이 있었지요. 그래도 우리의 삶이 복된 것은 괴로움과 거친 비바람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 가야 할 소망의 나라가 있다는 것. 한편의 시 같은 찬양 속에서 거친 비바람 몰아치다가 막 생명강이 흐르는 천국의 소망과 비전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찬양과 관현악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힘을 냅시다. 복된 천국 가는 순례의 길 함께 손잡고 가시는 우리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사시면서 가장 잘한 게 무엇이에요? 가장 잘한 것. 아쉬운 것도 많겠지만 잘한 것도 여럿 있어요. 세상 말로 수지 맞은 게 뭐냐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이요, 잘한 것 중에 탑 몇 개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알래스카 땅을 산 거예요. 이것을 샀을 때 미국 사람들이 화들짝 놀랐어요. 그 얼음 땅 왜 사? 정신 나갔어요? 하면서 그것을 주도했던 윌리엄 슈어드라는 국무장관은 해임됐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대통령은 탄핵될 뻔했습니다. 칠백이십만 불에 샀는데요, 일 에이커당 이 센트래, 이 센트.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면서 반짝반짝 금광이 쏟아지듯 콜콜콜콜 석유가 나오고 생태계의 보고요, 천혜의 관광지로서 지금은 한 해 수십억 달러를 앉아서 돈 버는 거예요. 저도 그 이 센트씩 하면 한 십만 에이커는 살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못 사고요. 어, 근데 저는 다른 것 소유했습니다. 어, 미국 땅에 한 사분의 삼 되는 거예요. 제 완전 소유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것을 성경에서 일만 이천 스타디온, 그러니까 스타디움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만 이천 개의 스타디움이 있는 것처럼 쫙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라는 그것이에요. 아, 거기에는 뭐 쏟아져서 파가서 없어지는 그러한 것이 아닌 영원한 보석과 신기한 것들이 있고 경찰서가 없어요. 병원도 없어요. 장례식장도 없어요. 열쇠 많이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뭐 도둑이 있나요? 뭐 해와 달도 필요 없어요. 이 전구, 전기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영광, 영광, 영광의 빛이 있고요. 들어가는 문은 열두 문인데요, 진주로 되어 있어서 동서남북 어디서나 들어갈 수 있어요. 이름하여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천국 한 성이라 불리는 더 나은 본향, 진짜 우리의 고향, 그것을 저는 이미 거래를 마쳤습니다. 얼마 드렸냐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단돈 일 펜이 필요 없어요. 믿음을 가진 자는 다 거기에 공동 소유가 된 줄 믿습니다. 주님의 작품이니 얼마나 좋겠어요. 최고의 건축가, 말씀 한마디로 온 우주를 이렇게 멋지게 펼치신 그분이 지으신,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또 준비하신 곳이니 얼마나 좋겠냐고요. 우리 그곳을 향해 간다고 찬양도 했고 우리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나는 그곳을 향해서 가는지 소유했는지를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십삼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구체적으로 지칭하지만 사실은 모든 믿음의 사람을 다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바로 그 더 나은 본향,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천국을 소유하는 것인데요. 어떻게 했는가? 다 믿음을, 믿음, 믿음을, 믿음이요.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성경 전체는 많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한 설명 가운데 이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장 이십칠 절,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이란 현재 눈앞에 있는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아유, 갑자기 좀 소리가. 하나님 보셨어요? 야, 보세요.
믿음을 가지면 어떤 큰 문제도 크게 여겨지가 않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저도 여러분도 수많은 문제 만나봤습니다만 지금까지 문제되는 게 뭐 있어요? 하루 자고 나면 다 없어지더라니까요. 근데 오늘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조금 이따 없어지기도 하고 하룻밤만 자고 나면 생각도 안 나는 것들인데 너무 크고 크게 보지 마시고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크게 보세요. 그런데 빌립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빌립아, 나를 본 자가 곧 하나님을 봤어 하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성품과 그의 능력을 그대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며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시대는 말씀이 기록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과 똑같은 성품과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이 땅에 도성 인신하신 것을 보지 못했는데도 그들은 믿음의 눈을 열어서 멀리서 메시아를 보고 멀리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격해 했던 그 믿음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들보다 얼마나 나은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겸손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이 많으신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한없는 능력을 가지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아픈 자를 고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을 예수님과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온 우주 만물이 주님의 살아계심과 솜씨를 노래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눈을 밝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오늘의 문제를 우습게 여기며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은 그런 것이에요. 그런데요, 아, 놀라운 말씀이 계속돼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는 것이에요. 아, 믿음을 따라 죽는 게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죽는 것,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가능한 것인데요. 저는 이것을 여기서 구체적으로 봤어요. 저희 삶에서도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마는 영화 타이타닉에서 갑작스럽게 신도 침몰시킬 수 없다는 타이타닉 호를 타고 가던 높은 벼슬 돈 많은 사람부터 또 초라하게 돈도 없는 그 자들까지 다 같은 배에 타고 가다가 마치 등수가 다 나뉘어 있는 것처럼 뻐기며 살아가다가 죽음 앞에 동일하게 직면했을 그때에 두 가지로 나뉘고 있으니, 믿음이 없는 자는 아비규환을 이루며 지옥을 방불케 하는 모습을 보이고, 내가 살겠다 너 저리 가라 하며 보트를 빼앗기도 하고 그렇게 무엇인가 움켜잡기도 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믿음으로 살던 자들은 갑자기 다가온 그 죽음 앞에 믿음으로 죽어가니, 오늘 우리 관현악처럼 하인 바이올린 키는 자가 믿음의 사람, 진짜 리얼 스토리, 영화에도 나오지만요, 내 주를 가까이 할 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더 와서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죽음이 다가오는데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죽더라고요. 양보하면서 죽더라고요. 찬송하면서 죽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가 믿음으로 죽는 것이고, 믿음으로 주님 만날 준비하는 자가 어찌됐든 그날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다가 주님이 예기치 못한 시간에 부른다 할지라도 주여 마라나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그토록 사모하던 주님을 이제 배울 수 있게 하시는 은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을 감사함으로 맞으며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수 있는 그 주님을 기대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쳤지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이라. 여러분, 오늘을 마지막처럼 오늘을 주님을 만나도 내가 부끄러움 없이 맞을 수 있다는 그런 자세로 선한 싸움 싸우세요. 혈과 육 싸우지 마시고 선한 싸움 싸우시고 내가 달려갈 길 부끄러움 없이 달리시고 믿음을 굳게 지키다가 주님 부르시면 이제 우리는 내가 면류관 받는군요, 할렐루야 하면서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믿음으로 살다 믿음으로 죽을 수 있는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믿음을 따라 죽는데요, 약속을 받지 못했으나 멀리서 보고 그것을 참 환영하며 기뻐했습니다. 저 좋은 본향을 향해서 천국을 나의 것으로 삼고 사는 자는 땅에서 어떻게 산다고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사는 것입니다. 지나갈 것에 마음을 쏟는 것이 아닙니다. 천로 역정의 기독도라는 사람은 천국 가는 그 길에 얼마나 많은 뒤에서 잡아당기는 것이 있는지요. 장망성에서 나왔는데 몇몇 사람들이 나와서 야, 너 어디 가냐 그러지요. 옆에서 나와서 유혹하지요. 앞에는 마귀의 덫이 있지요. 그런데 어떻게 그가 그 나그네 길을 성공적으로 간지 아십니까? 그가 출발할 때는 죄의 짐을 지고 손에 한 책을 들었는데 생명책입니다. 죄의 짐은 바로 십자가 앞에서 다 자유와 먹게 됐고, 그가 시련을 겪을 때마다, 나그네 생활에서 힘겨울 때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겼던 것처럼 말씀을 가지고 대하니 모든 유혹이 물러가고 시련이 물러가고 모든 궤계가 물러가는, 그래서 이 나그네 삶을 말씀으로 이기며 천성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그네 생활 승리하시길 원하십니까? 말씀 굳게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사시요. 말씀을. 이 나그네 생활을 해 나가는데요, 오늘 본문은 또한 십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본향 어디예요? 하란, 하란, 하란으로 돌아갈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요, 돌아가지 않았대요. 지금 왜 이 강조를 여기다 두고 있냐면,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이 자꾸 돌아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수신자들은 유대교에서 개종하여서 예수님 믿는 기독교인이 됐습니다. 이방인에서 개종해서 예수님 믿는 자들이 됐습니다. 근데 환난의 바람이 너무 부르니까 자꾸 돌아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유대교로 가는 게 안전하지, 사람들도 다 제대로 돼 있고 거긴 막 문제가 없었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니까는 이거는 내가 사자의 밥이 되는지 화형을 처하는지 거꾸리 뜸을 당하는지, 아, 너무너무 괴로워. 내가 이거 예수 믿어야 되는가 하면서 자꾸 돌아가려고 그러는 것이에요. 이방인들도 내가 옛날에 즐거웠는데 부어라 마시라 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면서 자꾸 돌아가려고 그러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바람이 불어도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을 증거하는 가운데 바로 이 말씀도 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다 돌아가 옛자리로 갈 수 있지만 아브라함은 이렇게 그 아들 결혼할 때에도 말한 것이 있습니다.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가로되 여자가 나를 쫓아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들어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삼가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주인이여, 주인께서는 가나안 여인이 아닌 저 하란의 여인을 데려다가 자부로 맡기를 원하시는군요. 그런데 내가 상황에 따르면 이삭을 데리고 가도 되겠습니까? 아니다. 나도 이 가나안 땅에 왔을 때 나그네라 칭함을 받았다. 서러웠다, 힘들었다. 그리고 약속이 정말 실체가 있는 것인지 나는 오랫동안 기다렸다. 그러나 나는 내 하란 땅으로 돌아가 편하고 친구도 있고 친척도 있는 그 삶을 다시 누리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약속에 이 땅에서 끝까지 나는 영적인 가나안 땅 하늘나라를 바라봤다. 내 아들도 거기 데려가면 안 돼. 내 아들을 그 땅으로 돌이키면 안 돼. 내 아들도 나도 바라볼 것이 영원한 하늘나라인데 우리가 돌아갈 곳은 이 땅의 고향이 아니야. 잠시 가서 일 년, 이 년 머문다 한들 그것이 어찌 우리의 영혼을 다 감쌀 수 있겠는가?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나안 땅 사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롭힘을 주는지, 우물을 파기만 하면 빼앗아가고 덮어놓고 빼앗아가고 말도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었으나 하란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고향으로 가자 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내 고향으로 가자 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 자리에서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야곱이 하란으로 간 거 아니겠습니까? 하란으로 가서 이십 년 동안 있었어요. 이십 년 동안이요. 그런데 이십 년 다시 돌아가면, 가나안으로 가면 어떠한 형편에 놓일지 모르는 그런 위험의 땅으로, 그리고 지금은 안전한 땅으로 살고 있는 그 야곱이 외삼촌 라반, 하란에 있던 외삼촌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 라헬이 요셉을 낳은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내 본토로 가게 하시되. 여기가 내 고향이 아닙니다. 내 어머니의 고향, 할아버지의 고향, 뿌리가 여기서 있었던 곳, 여기가 내 고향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있는 곳이 내 고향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본향이라는 단어를 빠뜨리다가 아닌 파트리다라는 단어를 써요. 파트리다. 파트리다가 본향, 그 본향이라는 단어예요, 헬라어에. 이게 어디서 왔냐면 파테르, 아버지라는 데서 온 거예요. 아버지. 고향은요, 아버지가 계신 곳이고요, 고향을 찾는 자들은 아버지를 인정하는 자가 진짜 고향을 찾는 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명절 때 부모님에게 찾아갈 때 부모님을 인정도 하지 않아요. 그 무슨 명절이고 무슨 고향이에요? 그냥 가서 잠만 자고 오겠다 그러고 뭐 좀 받아갖고 오겠다 그러고 내가 섭섭한 거 아버지 엄마한테 따지겠다 그런 거, 그건 고향 찾는 게 아니에요. 이 본향이라는 것은 원 자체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를 인정하는 것이 고향을 사모하는 자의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본향을 사모한다면 여호와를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그가 내 아버지인 것을 인정해야 돼요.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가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지금 이 시대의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 생활을 소홀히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봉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내 것인 줄 알고 있는 것이에요. 본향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다는 것이요, 이 땅에서도 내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가슴 벅찬 설렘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바로 본향을 찾는 것입니다. 본향을 찾는 자, 천국 가는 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찬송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얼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대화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얼마나 하루하루를 벅차게 주님 만날 준비를 하며 고대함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을 그 삶에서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본향을 찾아갈 때 아버지를 사모하면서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가 지은 그 성, 그 찬란함, 그것과 견줄 수 없다라는 분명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천국을 향한 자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 본향, 근데 하늘에 있고 그리고 한 성이라 지칭하는 그곳인데요, 하나님께서 저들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데요. 아브라함도 얼마나 실수가 많았는데요. 이삭도 마찬가지고요. 야곱은 형편없었어요. 어쩌면 저렇게 사나 그랬는데요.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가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되시고 그 이름이 수식으로 붙는 것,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강조점이에요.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대요.
우리가 한두 번 보았을 만한 그 영상을 보면서 그 아버지를 한번 묵상해 볼까요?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and I am still waiting here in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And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There is no life, no life without its hunger. Each restless heart beats so perfectly. But when you come, I am filled with wonder. Sometimes I think I glimpse eternity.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여러분, 데렉 레이몬드 아들이 트랙에서 쓰러졌을 때 이게 무슨 망신이야, 무슨 가문의 망신이야, 우승할 줄 알았는데 저렇게 맥없이 쓰러지다니, 내가 저의 아버지인 것을 알아볼까봐 심히 두렵다고 모자 눌러쓰고 있거나 퇴장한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의 쓰러진 자리로 내려와서 아들아, 내가 같이 할게, 힘을 내라 그랬어요. 우리가 천국 가는 길에 언제나 싱싱 달리는 건 아니잖아요. 때로 넘어지고 좌절하고 하, 막 괴로움이 많이 있잖아요. 그때 기억하세요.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 날 사랑하신 같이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천국에도 기다리고 계시지만 어디나 임재하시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내려오셔서 아들아 딸아 힘을 내라 일으켜 주시며 허다한 천군 천사와 구름 같은 증인들이 환호하는 박수 속에서 실패하고 넘어진 우리들을 끌고 또 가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환난과 곤고가 많아도 가야 할 이 천국 가는 그 길을 손 꼭 잡고 같이 갑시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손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옆에 있는 사람 손 붙잡으세요.